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저는 오늘도 열심히 혈맹 퀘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명예코인이 사십팔만 개 있는데 이십이만 개만 더 있으면 락을 배우거든요. 지금 명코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죠. 그거를 하나 사고 싶은데 다이아는 지금 오백육십구밖에 없어요. 그래도 명코 패키지는 사고 싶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러쉬로 땡겨야죠. 러쉬 한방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마망 하나 만들어서 그거 팔아서 명코 패키지 판매가 이번 주에 목표입니다. 가겠습니다.
일단 세 개 정도 떠야 돼요. 좋습니다! 제발 연타. 아, 네 개 뜨면 멈추고 세 개 뜨면 갑니다. 하나 뜨고 다 날라가면 어떡하지? 식스! 제발. 그렇지! 앞으로 두 개만 더 뜨면 돼. 두 개만 더. 육! 이거 딱 각이 칠 도전하게 생겼네요. 제발. 아, 하나만 더. 딱 하나만 더. 부탁이야, 하나만. 아, 세븐의 시간인가? 세븐의 시간입니다. 텔 한번 타고. 세븐! 제발! 명코 패키지 제발! 세븐! 그렇지! 깔끔했다.
사실 칠 무관의 갑옷이 팔리면 바로 살 수 있는데 안 팔릴 것 같아. 만약에 칠마망 안 떴으면 이 각반을 갔었겠죠. 아, 다행입니다. 어서 저 칠마망이 빨리 팔려서 명코 패키지를 사고 싶네요. 자고 일어나서 딱 캐릭을 봤는데 여기에 거래소에 불이 들어와 있어요. 이 빨간 점, 리넴에서 제일 잘 만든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빨간 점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겠어. 각반이랑은 팔려가지고 정산을 어제 자기 전에 받았고, 이제 칠마망이랑 칠무갑 두 개 있거든요. 팔릴 만한 게. 둘 중에 뭐가 팔리든 명코 패키지를 하나 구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무엇이 팔렸을까? 무갑은 안 팔렸겠지? 어? 무갑 팔렸어! 두 개 다 팔렸어! 어? 아, 나 이거 잘못 팔았네. 천삼백에 올렸네. 이천삼백오십에 올렸어야 되는데 천삼백에, 천삼백오십에 올리고 잤네. 이런. 아, 이게 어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무관의 갑옷이. 일단 정산을 받겠습니다. 어제 저 무관의 갑옷이 제가 처음에 이천팔백에 올렸는데 갑자기 이렇게 막 경쟁자들이 많아지는 거야.
가격을 조금씩 계속 내렸습니다. 그러다가 한 명이랑 배틀이 붙었어. 어제 실시간으로 배틀이 붙었어. 한 세 시간 정도 배틀했나? 내가 이천삼백에 올리니까 이천이백구십에 올리고 막 이런 식으로 가다가 내가 마지막에 너무 빡쳐가지고 이천까지 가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께 사라지더라고. 포기했거나 팔렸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다시 가격을 최하점 이천삼백오십으로 맞췄어요. 이천삼백오십에 맞추고 스케줄 돌리고 잤거든요. 그런데 실수로 <laughs> 천삼백오십에 올렸어. 아, 어쩐지 팔렸더라, 씨. 좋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시세가 그 정도였고 만약에 이천삼백오십에 올렸으면 안 팔렸을 거라고 기억 조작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코 패키지에서 대박이 터지면 됩니다. 명예코인 패키지로 하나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다이아. 기어이 하나 사긴 사네요. 이 대마법사의 증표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경험치 보너스 오 퍼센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발센의 문장주머니는 잠궈 놓을게요. 나중에 사용하고, 명코죠? 일만 개에서 오십만 개 랜덤으로 나오는 명예코인 상자. 여기서 오만 개나 십만 개 한 번만 터지면 될 것 같아. 지금 사십팔만 개 있으니까 다섯 개 까서 만약에 십만 개만 나와도 대박입니다. 빠르게 갑니다. 나이스! 십만 개 하나 터졌어. 육십육만 개 됐다. 기세를 몰아서 러쉬 한방 가고 마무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풍의 도끼가 땡기네요. 광풍의 도끼를 두 개 구입해서 갑니다. 세븐! 어? 제발 세븐! 아씨. 사실 명코 터졌을 때 기분을 최대한 억눌렀습니다. 칠광풍이 뜨면 환호하려고 했는데 쉽지 않네요. 거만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해피엔딩이죠. 물건 잘 팔렸고 명코 잘 나왔고 다이아는 다시 두 자리로 돌아갔지만 아쉽지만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